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아침에, 이제 일요일 아침이에요, 오늘은. 근데 이제 어제 제가 우연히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 외국 방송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클릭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영상만 이렇게 뭐 인기 영상이었나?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스킨답서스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뿌리 내리게 하려고 하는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마침 저도 이제 그 스킨답서스 길게 늘어뜨린 게 있어서 어떻게 하지? 기존 방식대로 그냥 대충 잘라서 물에 담가야지 그랬는데 거기서 제가 이제까지 했던 게 아니었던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. 이 방법대로 이렇게 한 줄기에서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나눴는데 2주 거까지 보여줬는데 정말 제대로 뿌리를 내려서 정말 너무 멋졌어요. 그래서 당장 나도 내일 해봐야지 뭐 이러고 있었거든요. 정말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거 확실해요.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. 마침 우리 집에도 스킨답서스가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원래 식물 잘 키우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1층 아파트고 주변에 나무가 우거지다 보니까 식물이 유일하게 되는 식물이 이 스킨답서스밖에 없어요. 이제 얘는 꽤 오랫동안 키워왔는데 이제 계속 길게 늘어진 그 잎을 제가 이 기존 방법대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방법은 이제 뿌리를 그렇게 잘 내리기는 힘들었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역시 전문가들이 이제 그런 방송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나눠주니까 너무 감사하죠. 저는 오늘 어제 본 방송을 정말 유익하게 지금 써먹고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뿌리가 나오고 또 이렇게 새순이 나오더라고요. 나중에 보여줄 수 있으면 우리 집은 2주가 아니라 좀 더 더딜 수도 있는데 한 달 후라도 지금 이 잘라서 물에다 꽂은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예쁘게 이제 하나의 가정, <laughs> 하나의 제 몫을 했는지 그걸 보여드릴게요. 얘네 하나하나가 이제 독립을 해서 멋지게 뿌리도 내리고 새순도 자라 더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. 모처럼 그림책 그런 관련된 공부방에 간 거예요. 경기도에 살다 보니까 서울에서 있는 그런 스터디 모임은 큰맘 먹고 가야 돼요. 하긴 지방에서 오시는 분도 있으니까 그분들에 비하면 저는 또 그런 소리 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갔는데 에너지를 얻고 싶어서 거기 가면 정말 열심히 분들 많거든요. 그분들한테 에너지를 얻으려고 갔는데 이제 숙제도 안 한 상태로 갔어요. 숙제 해온 분들 있고 이제 그거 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어떻게 지내는지 이야기하고 뭐 이러이러고 다 좋았어요. 역시 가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. 그리고 이제 거기에는 이제 저하고 같은 기수인 동기도 있는데 그 동기가 저하고 같은 반 친구가 조만간 그림책 계약을 한다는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친구, 그 이제 조만간 계약을 한다는 그 친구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. 동갑이었고 딸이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약간 경쟁심이 있었거든요. 그 친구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먼저 등단했을 때 그런 말 하더라고요. 조금 그랬다고 솔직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. 아, 그랬구나. 그랬는데 그 얘기를 듣고 아우, 잘됐다. 열심히 하더니 그런 좋은 소식이 있구나. 잘됐다, 잘됐다를 몇 번 얘기했는데 사실은 정말 진심이었어요. 그래서 돌아오는 전철에서 생각했어요. 와, 동기가 계약을 이제 정말 꿈에 그리던 이제 자기 이름으로 된 그림책을 계약한다는데 이렇게 진심으로 기뻐해 줄 수 있는 나 정말 성장했나 보다. 나 진짜 예전보다 나아졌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도 대견했어요. 그리고 진심으로 이거는 진짜 뭐 남이 듣는다고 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예전에 1년 전에 나라면 그런 소리 듣고 마음에 막 이렇게 뭐 잔잔한 곳에 돌멩이 하나 던진 것처럼 막 이렇게 파동이 일었을 텐데 정말 잔잔한 거예요. 고요한 거죠. 내 마음이. 그래서 야, 진심으로 스스로 내가 알건데 이건 나 자신밖에 모르는 거잖아요. 내가 아무리 사람들한테 나 정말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어 뭐 이렇게 말해도 그게 아닌 건 나 자신이 알잖아요. 그랬을 때 나 진짜 마음에 그런 동요 하나도 없이 이렇게 그 친구 잘된 일을 기뻐해 줄 수 있다니 나 정말 나아졌구나, 나아졌구나, 나아진 사람 됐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이제 무탄트 메시지란 책이 있어요. 저는 그 책을 언젠가는 또 소개는 하고 싶어요. 정말 좋은 책이거든요. 이렇게 잠깐 이제 스치듯이 얘기하기에는 너무 이제 귀한 책이고 속에 지혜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책이에요. 그 책에서 그 원주민들이 한다는 그게 떠올랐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그들은 그 호주 원주민들을 이제 그들 말로 이제 번역하면 참사랑 부족이라고 부르는데, 그 참사랑 부족은 생일을 축하하진 않는데요. 근데 이제 생일을 축하하지 않는 이유는 정말로 웃겨요. 생일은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도 오는 건데 그게 뭐 축하할 일이냐는 거죠. 그런데 정말 그러면 이제 그들이 살면서 뭐를 축하하냐, 생일을 축하하지 않는다면 그럼 도대체 뭐를 축하하냐, 이렇게 이제 이 책을 쓴 저자, 그 책을 쓴 저자가 있어요. 나중에 이제 진짜 제대로 좀 소개하고 싶은데 그분이 이제 묻죠. 그랬을 때 그 참사랑 부족이 말해요. 우리는 나아지는 걸 축하한다. 작년보다 올해 더 나아진다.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축하한다. 근데 이제 그게 지혜로운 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오직 이제 자기만 안다는 거죠. 자기 자신만 안다. 그래서 파티를 열어야 할 때를, 그 때를 이제 오직 자기 자신만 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어젯밤부터 그 생각에 이렇게 무탄트 메시지 책 얘기가 자꾸 떠올라서, 아, 나 49이라는 이 나이 아홉수라고 해서 굉장히 <laughs> 조심하고 살았는데, 제가 이제 워낙 이제 그 토속적인 그런 그 분위기, 우리 엄마의 영향 뭐 이런 연세 드신 엄마의 영향 뭐 이런 거, 예, 이렇게 그런 문화 속에 자라다 보니까 그게 있거든요. 언니들도 다 그런 거 믿고 하니까 아홉 수는 조심해라, 아홉 수는 조심해라 해서 정말 49이라는 이 나이를 되게 웅크리고 이제 뭐 분명히 올해는 제대로 잘 될 일도 없을 거야. 아, 뭐 이렇게 몸 조심해야 돼, 마음 조심해야 돼, 막 이렇게 있었는데, 아, 나 정말 스스로 나 자신이 생각할 때, 아, 지혜로운 사람 되었어. 나 파티해야 돼. 파티를 열어야겠어. 오늘 아침에도 문득 스스로 이제 아는 거예요. 나 이렇게 좀 지혜로운 사람 되었어. 동기의 좋은 일에 나 진심으로 축하하는 사람 되었어. 나 지혜로운 사람 되었어. 나 파티할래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거 하고 나서 이제 산책을 갈 거예요. 강아지들하고. 그럼 이제 오늘부터 파티하듯이 더 멋지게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살아보려고 합니다. 네, 요거를, 무탄트 메시지는 정말로 일단 먼저 읽어보셔도 돼요. 무탄트라는 게 궁금하시잖아요. 무탄트는 이제 그 원주민들이 보기에는 이제 문명인들을 무탄트라고 부른다는 거예요. 무탄트를 또 이렇게 해석하면 돌연변이라는 거예요. 좋은 뜻은 아니에요. 그 참사랑 부족, 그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자연을 마구 해치는 이 어리석은 이 문명인들, 그들이, 우리들이 돌연변이, 정말 그런 쪽으로 보인 거죠. 그래서 우리에게 전하는 그들의 이제 사랑이 담긴 메시지예요. 그것을 이제 그 책을 쓴 그 여의사가 있는데 그분이 메신저로 선택받은 거예요. 그분은 그런 역할을 충분히 잘 하신 것 같아요. 나중에 정말로 그 책은 제 인생 top 10 안에 드는 좋은 책인데 그건 정말로 잘 안내해드리고 싶어요. 오늘은 이제 그 메시지만. <laughs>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을 때 파티를 해야 된다. 나는 파티할 거리가 진짜 생겼다. 그렇게.